이른바 small brand power가 점점 커지는 오늘, 식상생재는 언제 그리고 왜 필요한지 실험을 통해 만나보시죠.
아가씨, 아가씨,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제가요?
예.
지금 탄내 나는 것 같은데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탔네요?
네.
아니, 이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워. 어떡해.
이런 일이.
경찰에 신고한 거야? 어디로 간 거야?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갔어.
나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그런데 저 잠깐만 이 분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죄송해요. 지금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요. 지금 잘라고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좀.
빨리 오셔야 돼요.
예, 예, 빨리 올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장님이 아니고요. 지금 사장님이 딴 데 갔어요.
어, 네, 삼촌 이거 그냥 여기 있는 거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저랑 상관이 없어요. 내가 이걸 팔아도 되나? 와, 진짜 하... 이게 뭐지? 하는데
저기 혹시 앞접시
몰라요. 여기 저랑 여기랑 관련이 없어요.
저 국물 먹어도 돼요? 아, 네.
민망하잖아요, 이 상황이. 그냥 그래가지고 핸드폰 보고 있었죠. 뭔가 자꾸 더 말을 거시면은 뭘 더 시키실라나 해가지고. 네.
아, 차단하는 거였어요?
네, 약간.
아, 이거 이천 원어치만 주세요.
어, 이거 제가 파는 사람이 아니라 잠깐 맡고 있는 거라서.
아, 그래요?
네네. 근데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아.
저는 처음 보는 기계여서 너무 당황했어요. 죄송해요, 저, 저, 원정 씨.
좀 전에 실험 카메라였어요.
아, 진짜요? 어떡해요? 괜찮, 괜찮아요? 어머, 어떡해.
아가씨, 아가씨, 내가 저요 부탁할 게 있는데 내가 화장실을 빨리 좀 갔다 와야 되는데 조금만 봐주세요. 바빠도 조금만요.
네?
바쁘시죠? 그래도 잠깐만 봐주세요. 내가 금방 갔다 올게.
제가요?
예.
뭐, 뭐 하면 되는데요? 빨리 갔다 오셔야 돼요.
예, 예, 예. 빨리 일로 와보세요. 고마워요. 부탁할게요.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붕어빵 두 개만 주세요.
김은혜님 상관이 발달됐거든요. 여기는 순발력도 좋은 편이고 임기응변도 대단, 대단히 뛰어나고 자기가 사장인 것처럼 장사했을 것 같아요.
붕어빵 두 개만 주세요.
반병 다 됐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금방 거 드릴게요. 아, 근데 재밌었어요. 사실 겨울하면 붕어빵이잖아요. 이런 사업도 해보고 싶다 생각했거든요. 제가 예전에 붕어빵 타이쿤이라고 게임 혹시 아세요? 그거 할 때 이렇게 뒤집는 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계속 시간에 맞춰서 한 번씩 <laughs> 확인해 봤었어요. <laughs>
네, 잠깐만요. 내가 너무 화장실 가야 되는데 급해가지고 지금 좀 봐주세요.
아, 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네.
고마워요. 예, 예.
아니에요. 네. 다녀오세요.
네네.
저는 이제 서울 사람이 아니라 전 논산에서 왔거든요. 아, 서울 사, 서울에서는 일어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서울 와서 별 경험을 다 하네. 예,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날씨가 춥죠.
네.
가슴속에 아이고 삼천 원은 품고 다녀야 되는 계절이라고.
아, 맞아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안녕히 계세요.
혹시 마, 만드실 수...
너무 드시고 싶으신 거죠?
어, 네, 네, 해주시면은.
붕어빵 만들어 달라고 할 때 그때 당황했죠. 제가 만드는 거는 잘 못해서 이제
뭐 하신다 하신다.
환불 가능합니다.
아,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일이니까. 근데 또 손님들 오시니까 재밌기도 하고.